안녕하세요. 아뮤우쿨렐레 막무가내 편곡 라이브 했던 걸 막무가내 동영상 강좌로 들어갔습니다. 오늘은 조덕배, 예, 나의 옛날 이야기. 아주 좋은 곡인데, 아이유가 불렀다고 하네요. 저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그래도 요즘 뭐 나의 옛날 이야기 좀 나와가지고, 이게 왜, 이 노래 저 다시 뭐하나? 그랬는데, 알고 봤더니 이게 나의 옛날 이야기에 나오죠. 사실 뭐 나의 옛날 이야기 뒷배경보다 앞배경을 보면요, 한 10년 전쯤에? 아니구나, 20년 전쯤이구나. 싸이의, 연예인. 나의 당신의, 나나나나나나, 거기 싸이 뮤직비디오에 나의 옛날 이야기가 나와요. 그거 딱 거기 깔아놔요. 싸이 음악을 틀었는데, 뮤직비디오 틀었는데, 나의 옛날 이야기만 나오다가, 잘못 틀었나? 돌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의 옛날 이야기 거의 반쯤 나오다가, 나의 당신의 연예인이 되어줘 막 그렇게 노래 나오죠. 나나나나나나나 되어 막 그렇게 나와요. 이게. 어쨌든 제가 아는 모기가 날라가. 잡았어. 모기 잡았습니다. 네. 이렇게 없어 보이는 지만 그 내용만 충실하게. 근데 충실한데도 이걸 잘 알아듣지 못하면은 충실하지 않으니까 잘 들으려고 끝까지 들으셔야 돼요. 언제 어디서 포인트 들을지 모르고요. 거의 막 이상한 소리만 잡소리만 나오다가 포인트 쏙쏙 들어갈 수 있어요. 그걸 잘 캐치기 위해서 끝까지 다 들으셔야 됩니다. 그럼 오늘 나의 옛날 이야기, 악보는 막무가내 지금 올려놨죠. 이렇게 아래 보이죠? 아래? 이렇게 아래. 이번에 첫째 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첫째 줄은 1, 2마디만 있는 건데 아래 보이시죠? 예. 이게 편집이 될지 모르겠어요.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냥 한번 해본 거예요. 이렇게 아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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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면 첫 번째. 이거는 이제, 도레파솔라 C에 소문자 B자 하나 붙어있네요. 높은 음자리표 옆에. 이게 이제 플랫 기호죠. 뭐, 우쿨렐레는 fret, fret, fret. 리을자 없어요. 리을 발음 없어요. 이거는 플랫, 플랫. 그래서 리을 발음 있습니다. 리을 발음, 받침, 리을 받침. 근데 fret과 플랫 자꾸 이제 뭐 플랫 플랫 그런 기타 플랫 플랫, 뭐 우쿨렐레 플랫 플랫 다 알아듣지만, 참고로 이제 R 발음은 이제 그냥 그 모음이 아니라 그 발음이고, L 발음은 받침에 리을이 들어가고 뒤에 들어간다. 뭐 그래서 시에로냐 시엘로냐 막 그렇게 막 나오잖아요, 이게. 저는 이제 F 막무가내 편곡한 거야. 막무가내 동영 듣다 보니까 막무가내 뭐 갑자기 뭐 우쿨렐레 강좌 나오다가 갑자기 뭐 영어 나오고, 그렇다 저 영어 잘하는 건 아니에요. 영어 정말 못해요. 근데 벌써 이미 2분 30초, 이렇게 말을 빨리 하는데도 불구하고 2분 30초 그냥 지나가고 있어요. 이 말은 듣다가 지겨우시죠. 바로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지만 언제 포인트 나올지 말입니다. 어쨌든 도레파솔라 시에 들어있는 뭐 소문자 B자 기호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바장쪽 다라마바, 그래서 바장쪽 C D E F F major 그리고 도레미파, 파가 으뜸이 되는 그런 겁니다. 여기서 포인트 하나 나왔죠. 음악이 조금 나온 거예요. 이때 3분 되기 전에 하나 포인트 하나 건졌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F 코드 잡습니다. 타박 보면 201이고 1번 줄에 아무것도 안 썼어요. 아무것도 안 친다는 거죠. 여기서 포인트는 엄지손가락, 엄지손가락? 아니, 오른손 엄지손가락 하면 충분해요. 이걸 좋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숫자 있는 데까지 201, 201, 30, 201, 30. 뭐 8분 음표, 16분 음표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음표를 이제 알기 힘들기 때문에 노래 들어보세요. 들어보시면 아뮤우쿨렐레에서 연주하신 분들이 종종 있으니까 그걸 한번 검색해 들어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거는 이제 뭐 댓글에 링크를 써두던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치는 거죠. 엄지로만 치면 돼요. 치면 되는데 여기서 악보에는 스라, 스라, 솔, 도, 도라를 일부러 제가 슬러 표시 안 했어요. 이거는 이렇게 되면 엄지를 내리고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 슬러 연습해 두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2번 치면 되죠. 그 다음에 다 슬러 도라는, 그 다음에 F, 이때는 1번 손가락, 2번 손가락 누르고 3번 손가락 정도, 3번 손가락 슬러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3번 손가락 올라와서 치고, 이때는 D는 이렇게 세 개 잡아도 돼요. 이렇게 치면 되고요. 아니면 세아가 되신 분들은 아이고 뭐야, 떼면 되는데, 이렇게 뗄 경우 사실 좀 쉽지 않아요. 그 음이 끊기니까 이걸 이렇게 잡으시면 좋고요. 물론 안 이렇게 잡아도 됩니다. 들어 올리는 거죠. 얘는 잡고 있는 상태예요. 이 포인트 4분 48초 만에 이 포인트 나오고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게 팩 누르는 게 아니라 세아를 누르고도 이렇게 손을 꺾어 드는 거 이렇게 잡았다가 이렇게 끊겨드는 거. 이렇게 해서 딱 한 줄을 딱 들어갔습니다. 그럼 두 번째 줄부터는 다음 편에서 만나보겠습니다.